로봉아, 혹시 너 요즘에 갖고 싶은 아이템 있어?
나는 요즘 아우라 아이템이 갖고 싶은데 마켓플레이스에서 사려면 좀 비싸더라고.
그래서 오늘 내가 널 위해 멋진 아우라 아이템을 무려 세 개나 알려주려고 해.
와, 어떤 아이템이야? 궁금해.
오늘 알려줄 첫 번째 아우라는 바로 피닉스 UFO 아우라야. 유에프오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 느낌을 주는 아우라여서 이렇게 외계인으로 코디하면 진짜 재미있게 잘 어울려. 두 번째로 알려줄 아우라는 NASCAR Phoenix Fire 아우라야. Phoenix Fire라는 이름답게 불타는 컨셉으로 코디하니까 정말 멋지더라고. 마지막으로 알려줄 아우라는 NASCAR Phoenix 아우라야. Yellow, red, purple로 그라데이션 되어 있어서 무지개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포인트 주기 딱이지.
아우라 세 개 다 맘에 든다. 혹시 한정 수량 있는 건 아니지?
다행히 무료 아이템으로 출시되어서 누구나 얻을 수 있어.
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어?
알아보러 가기 전에 잠깐! 영상 올리는 현재 구독자 수는 칠만 구천칠백팔십이 명. 구독해준 로봉이들 덕분에 팔만 명까지 진짜 얼마 남지 않았어. 아직 구독하지 않고 눈팅만 하고 있다면 구독 한 번씩 꼭 눌러서 너의 힘을 보여줘. 먼저 NASCAR Speed Hub라는 게임에 접속해.
이거 엔진 블럭이랑 토끼 헬멧 얻었던 그 게임이구나?
맞아. 오늘부터 새로운 이벤트가 시작되었어. 매일 로그인만 하면 보상을 주는 이벤트인데 총 사 주간 진행된다고 해. 오늘 알려줄 아우라 아이템들도 이 로그인 이벤트로 보상으로 얻을 수 있는데 칠 일 동안 매일 로그인하면 피닉스 UFO 아우라를, 십사 일 동안 매일 로그인하면 피닉스 파이어 아우라를, 마지막으로 이십일 일 동안 매일 로그인하면 NASCAR Phoenix 아우라를 얻을 수 있어.
그냥 로그인만 하면 얻을 수 있으니까 완전 댕꿀이네.
아우라 아이템은 무료로 잘 안 나오는데 얻기도 쉬우니까 우리 로봉이들 꼭 얻길 바래. 로블록스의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꼭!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. 안녕!